오케이. 출발! 이제 어디죠? 내가 알았어. 이 위까지가 아, 막혔어. 야,
거긴 못 들어가. 다시 돌아서 나와요.
여기 못 가. 야, 어디로 이제 여기 못 간대.
뒤 돌아서.
오케이. 자, 유치원네.
천천히 턱 있습니다.
오! 저기. 괜찮다.
미르한테 이제 세 번만 해주고 그만할게 해.
야, 오빠 엄살 나겠어서 세 번만 계속해서
안 돼. 하늘이 힘들어. 세 번만 해주고 그만한다고 말을 해.
말했어. 간다, 간다, 간다. 근데 미리야, 반대쪽으로. 야, 이제 어디로 갈까? 네. 오케이, 출발.
미르 손 다쳤나 봐.